자, 그러면 지금 아이피 개념 아셨죠? 공유기에다가 붙이면 엄마 같은 애가 이 녀석이 이 녀석한테 아이피를 할당해 준다. 그리고 이제 포트 개념도 아셨죠? 충돌 나는 것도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 아셨고, 네. 기본 디엔에스도 아셨죠? 외부로 나가는 그 디엔에스, 얘는 이제 거의 공통으로 이런 식의 아이피 대역을 써요. 왜냐면은 모뎀 아이피는 하나니까요. 뭐든지 그 모뎀 아이피로 나갔다 들어왔다 하기 때문에 그 모뎀에서 외부 디엔에스 주소는 이렇게 거의 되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아시면 되고, 자동 forwarding, 얘는 뭐 특별하게 설명드릴 게 없이 켜기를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가능한 공유기들은 다 성공이 떠요. 어떤 공유기든 내가 모르는 공유여도 이게 성공이 뜨면은 손 안 대셔도 돼요. 네. 그럼 만약에 얘가 이제 실패가 뜬다 그러면 수동으로 이제 forwarding을 하셔야 되고, 가급적이면 내가 모른다 하면은 우리 어제 재밌게 얘기했던 아이피타임 공유기를 <laughs> 바꿔준다라든가.